김밥 한 줄에 육천 원이라고요? 너무 비싸네. 그냥 집에서 밥에 김이나 싸먹어야겠네. 그렇게 말씀하시던 분의 통장에는 놀랍게도 일억 팔천만 원이 있었습니다. 육천 원을 아끼시다가 결국 그 일억 팔천만 원을 한 번도 제대로 쓰지 못하고 떠나셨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반전은 그 다음이었어요. 자식들이 그 돈을 물려받아 이 년도 안 돼서 대부분을 써버렸다는 겁니다. 평생을 악착같이 모은 돈이 순식간에 사라진 겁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남은 인생이 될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현실, 이제 바꾸셔야 합니다. 더 충격적인 건 통계입니다. 육십 대 이상이 보유한 자산의 칠십 퍼센트가 사망 시까지 쓰이지 않고 상속된다고 합니다. 평생 모은 돈의 십분의 칠을 본인이 쓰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도 자식한테 도움이 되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평생 희생하며 모은 돈을 정작 나를 위해 쓰지 못하고 눈을 감는다면 그보다 억울한 일이 있을까요? 오늘의 영상은 돈을 흥청망청 쓰세요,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살아생전 행복하고 죽는 순간까지 단 한 점의 여한도 남기지 않으려면 반드시 지갑을 열어야 하는 딱 다섯 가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나중에 병상에 누워서 천장만 바라보며 겨우 몇만 원이 뭐라고 그렇게 아등바등 살았을까, 이런 후회만큼 서러운 게 또 어디 있겠습니까? 대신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다섯 가지만큼은 아깝다는 생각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쓰세요. 그러면 마지막 순간에 나 정말 여한 없이 잘 살았다는 행복한 미소를 지으실 수 있을 겁니다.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이걸 놓치면 나머지 네 가지는 아무 의미가 없는 바로 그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절대 아껴서는 안 되는 것은 바로 건강을 위한 돈입니다. 쓰지도 못한 칠십 퍼센트의 돈이 만약 건강관리나 행복한 경험에 쓰였다면 그분들의 삶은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병원 대기실에 앉아 계신 분들의 표정을 보신 적 있나요? 한결같이 어둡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두 가지예요. 하나는 병 때문이고 또 하나는 병원비 때문입니다. 검사 한 번 받는데 몇십만 원이 들어가요. 돈이 아까워서 참고 있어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배가 아픈데 참고, 무릎이 아픈데 참고, 가슴이 답답한데 참습니다. 그러다가 정말 견딜 수 없을 때 그제야 병원에 갑니다. 그때는 이미 병이 깊어진 후입니다.
바로 이런 경우가 칠십육 세 박 선생님께 일어났습니다. 몇 달 전부터 기침이 계속 나고 가래에 피가 섞여 나왔대요. 주변에서 병원 가보라고 했지만 씨티 촬영비가 얼마인데 감기약이나 먹지 하시며 안 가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토혈을 하셔서 응급실에 실려가셨고 진단 결과는 폐암 삼 기였습니다. 수술과 항암 치료비로만 삼천오백만 원이 들었습니다. 의사 말로는 일 년 전에만 검진 받았어도 완전히 다른 결과였을 거라고 합니다. 행동경제학에서는 이를 손실회피 편향이라고 설명합니다. 사람들은 지금 당장 나가는 작은 돈을 아까워하지만 미래에 생길 수 있는 큰 손실은 실감하지 못한다는 거죠. 결국 지금 삼십만 원 아끼려다가 나중에 삼천오백만 원을 쓰게 되는 겁니다. 더 안타까운 건 이런 일이 제 주변에서도 일어났다는 겁니다. 제 아는 분 어머님이 바로 그러셨어요. 아픈 데 없는데 뭐 하러 가냐며 국가 무료 건강검진을 오 년 동안 가지 않으셨답니다. 그러다 몸무게가 급격히 빠지고 피로감을 호소하셔서 그제서야 병원에 가셨는데 진단명은 당뇨병성 신장병이었습니다. 이미 콩팥 기능이 삼십 퍼센트까지 떨어진 상태였어요. 의사는 삼 년 전에만 검진 받았어도 충분히 예방 가능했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평생 투석을 받으며 생활하고 계세요. 여러분, 암이든 당뇨든 초기에 발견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 완치됩니다. 문제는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많이 진행된 상태라는 겁니다. 그때는 치료가 어렵고 비용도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특히 치아 건강은 절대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일본에서 진행된 대규모 노인 연구에서 은퇴 후 가장 후회되는 것 일 위가 바로 정기적인 치과 검진을 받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치아가 나빠지면 먹는 즐거움이 반으로 줄어듭니다. 칠십 대에 임플란트 하나에 이백만 원을 쓰는 것보다 오십 대부터 정기적으로 치과에 다니며 쓰는 것이 훨씬 현명한 선택입니다. 육십 대 이후부터는 병원과 친해지는 편이 좋습니다. 부자들이 괜히 주치의가 있는 게 아닙니다. 어딘가 아프면 참지 말고 병원에 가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세요. 영양제도 사치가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 음식만으로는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칼슘, 비타민 디, 오메가삼는 골다공증과 심혈관 질환 예방에 필수적이에요. 운동시설 이용료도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한 달에 십만 원 운동비가 아깝다고 안 움직이다가 당뇨, 고혈압, 심장병이 오면 평생 약값으로 수천만 원을 쓰게 됩니다. 기억하세요. 건강관리의 핵심은 아플 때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아프기 전에 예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을 위한 돈은 쓰는 것이 아니라 투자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수익률이 가장 확실한 투자예요. 건강하면 돈도 덜 들고 삶도 즐길 수 있고 가족에게도 짐이 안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가족에게도 가장 큰 선물이라는 거 아시죠? 건강한 부모님이 자식들에게는 최고의 유산이에요. 그러니 건강 지키는데 돈 쓰는 것 절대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런데 건강만큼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매일매일의 행복과 직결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절대 아껴서는 안 되는 것은 바로 입으로 들어가는 돈입니다. 인간에게는 다섯 가지 감각이 있습니다. 시각, 청각, 후각, 촉각, 그리고 미각. 나이가 들면 이 감각들이 하나씩 둔해집니다. 눈이 침침해지고 귀가 어두워지고 냄새도 잘 못 맡게 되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미각은 가장 마지막까지 남습니다. 구십 세, 백 세가 되어도 맛있는 건 알아요. 고기가 입에 들어가면 아, 맛있다 하고 딸기가 입에 들어가면 달다고 느낍니다. 음식은 인생의 마지막까지 누릴 수 있는 가장 확실한 행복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걸 아낍니다. 비싸서 못 먹어. 집에서 해 먹으면 되는데 뭐하러 사 먹어. 나중에 먹지 뭐. 이러다가 나중에 안 옵니다. 심리학에서 쾌락 적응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인간은 어떤 좋은 일에도 금방 적응해서 행복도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즉, 새 차를 사도 처음 며칠만 좋고 승진을 해도 한 달이면 익숙해진다는 거죠. 그런데 음식은 다릅니다. 맛있는 음식은 먹을 때마다 행복합니다. 오늘 한우를 먹어도 맛있고 다음 주에 먹어도 맛있어요. 이게 음식의 힘입니다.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미각의 기억이 가장 오래 남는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 어머님이 해주신 음식 맛, 아직도 기억나시죠? 냄새와 맛은 뇌의 감정 중추와 직접 연결되어 있어서 다른 어떤 기억보다 생생하게 남습니다. 좋은 음식을 먹는 경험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행복한 기억을 만드는 겁니다. 얼마 전 제가 만난 팔십오 세 어르신이 계십니다. 이분은 매주 목요일마다 혼자 동네 한정식집에 가셔서 이만 오천 원짜리 백반을 드시는데 그 시간이 일주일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라고 하셨어요. 이 어르신께서 말씀하시길 젊었을 때는 돈 아까워서 외식은 꿈도 못 꿨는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그때 한 번씩 좋은 거 먹었어도 별일 없었을 거라고 하세요. 지금은 일주일 내내 목요일만 기다린다고 하셨어요. 맞는 말씀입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매일 사치스럽게 드시라는 게 아닙니다.
평소에는 검소하게 드시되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은 정말 먹고 싶은 걸 드시라는 겁니다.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좋은 음식을 먹을 때 뇌에서는 도파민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도파민은 단순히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좋은 음식을 먹는 건 단순한 사치가 아니라 건강을 위한 투자인 겁니다. 제철 과일도 꼭 챙겨 드세요. 제철 과일에는 그 계절에 필요한 영양소가 가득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과일 하나가 주는 상큼함과 달콤함, 그게 바로 계절을 느끼는 방법입니다. 이런 작은 즐거움마저 포기하면 삶이 너무 메마릅니다. 집에서 요리하실 때도 좋은 재료를 쓰세요. 이게 천 원 싸다면서 덜 신선한 것을 고르지 마세요. 질 좋은 재료와 양념으로 맛있게 드세요. 혼자 계신 분들도 대충 드시지 말고 나를 위해 정성껏 차려 드세요. 물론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십니다. 집에서 해 먹으면 되는데 왜 밖에 나가서 비싼 돈 주고 먹어? 물론 맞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가끔은 그 수고로움에서 벗어나도 됩니다. 평생 가족들 밥 챙기느라 고생하셨잖아요. 이제는 가끔 누가 차려준 밥을 드셔도 됩니다. 그것도 하나의 행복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나이가 들수록 누릴 수 있는 즐거움이 하나둘 줄어듭니다. 운동 힘들어지고 여행도 어려워지고 취미 생활도 제한됩니다. 하지만 음식은 다릅니다. 구십 세가 되어도 백 세가 되어도 먹는 즐거움은 계속됩니다. 그 즐거움을 지금 아끼면서 살 이유가 있을까요? 실제로 제가 아는 한 분은 평생 외식을 거의 안 하며 사셨습니다. 한우는 비싸다고 절대 안 드시고 회 한 번 드시는 것도 사치라고 여기셨죠. 그러다 췌장암 진단을 받으신 거예요. 제가 문병을 갔을 때 그분이 하신 말씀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건강할 때 먹고 싶은 거 실컷 먹을 걸. 지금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어. 그렇게 말씀하시며 눈물을 글썽이셨어요. 좋은 음식을 먹는다는 건 사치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이에요. 평생 아끼면서 사셨잖아요. 이제는 좀 누리면서 사셔도 됩니다. 그런데 음식만큼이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젯밤에 몇 시간 주무셨나요? 중간에 깨지는 않으셨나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허리는 어깨는 괜찮으셨나요? 세 번째로 절대 아껴서는 안 되는 것은 편안함을 위한 돈입니다.
이 정도면 참을만해. 이 말을 입버릇처럼 하고 계시진 않나요? 낡은 침대, 더워도 안 트는 에어컨, 발 아픈 신발. 조금만 더 참자고 하시죠. 젊었을 때는 조금 불편해도 참을 수 있었습니다. 딱딱한 바닥에서 자도 괜찮았고, 더워도 참고, 추워도 견딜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다릅니다. 불편함은 단순한 불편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이 고통이 되고 질병이 되고 결국 수명을 깎아먹습니다. 실제로 칠십일 세 최정석 씨는 십팔 년 된 침대를 쓰시다가 자녀들이 사준 새 침대로 바꾸셨습니다. 처음에는 멀쩡한 침대 왜 바꾸냐며 싫어하셨대요. 그런데 한 달 후에는 진작에 바꿀 걸, 이렇게 편할 줄 몰랐다고 하셨답니다. 만성 요통이 거의 사라지고 새벽에 뒤척이지 않고 푹 주무신다고 하세요. 그래서 가장 먼저 침대에 투자하셔야 합니다. 하루 여덟 시간, 인생의 삼분의 일을 침대에서 보냅니다. 그런데 아직 쓸만한데 뭐라며 십팔 년 된 매트리스를 계속 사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푹신한 침대는 사치가 아닙니다. 등과 허리 건강을 지켜주는 의료도구입니다. 잠이 최고의 보약이다. 이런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매일 편안한 잠을 살 수 있다면 결코 비싼 게 아닙니다. 베개도 침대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목과 어깨 건강을 생각하면 자신에게 맞는 베개를 찾는 것이 필수예요. 에어컨과 난방비도 아끼지 마세요. 작년 여름 전기세 아까워서 선풍기만 틀고 지내시던 칠십구 세의 어르신이 온열질환으로 응급실에 실려오셨어요. 의료진이 왜 에어컨을 안 틀었냐고 물으니 전기세가 아까워서라고 하시더라고요. 겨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난방비 아낀다고 춥게 지내시면 혈압이 올라가고 심장에 무리가 갑니다. 특히 새벽에 화장실 갈 때 갑자기 추운 공기에 노출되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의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전기세 몇만 원 아끼려다 생명을 잃을 수 있습니다. 편한 신발도 마찬가지입니다. 발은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립니다. 발이 편해야 많이 걸을 수 있고 많이 걸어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어요. 만 원, 이만 원짜리 신발로 버티지 마시고 발에 맞는 좋은 신발에 투자하세요. 십만 원 신발을 삼 년 신으면 하루에 백 원도 안 되는 비용입니다. 하루 백 원으로 평생 발 건강을 지킬 수 있다면 결코 비싼 게 아니죠. 집도 나이에 맞게 바꾸셔야 합니다.
욕실에 손잡이를 달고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고 조명을 밝게 바꾸는 것만으로 낙상 사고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낙상 한 번이면 몇 년 동안 고생하는 거 다들 잘 아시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심리 습관 하나를 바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이 정도로도 충분해. 평생 이렇게 살았는데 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겸손이 아니라 자기 방치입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여러분은 편안하게 살 자격이 없습니까? 평생 열심히 살아온 여러분은 편한 침대에서 잘 권리가 없습니까? 좋고 편한 신발 한 켤레 신을 자격이 없습니까? 행동경제학자들은 이를 자기 보상의 역설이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타인을 위해서는 돈을 쓰지만 정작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아끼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평생을 희생하며 살아온 세대일수록 이 경향이 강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멈춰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 쓰는 것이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당연한 권리입니다. 한 노년학 전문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편안함에 투자하는 노인들이 더 오래 더 행복하게 산다. 불편함을 참는 건 인내가 아니라 자기 학대다. 여러분, 노년의 편안함은 더 이상 호사가 아니라 필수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런데 건강도 음식도 편안함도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생애의 마지막 순간에 사람들이 가장 후회하는 것, 그건 바로 이것을 아꼈다는 사실입니다. 네 번째로 절대로 아끼면 안 되는 것은 바로 경험과 추억을 위한 돈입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크게 후회하는 게 뭔지 아세요? 정말 놀랍게도 한 일이 아니라 못한 일입니다. 호스피스 병동에서 삼십 년간 일한 한 간호사가 쓴 책이 있습니다. 임종을 앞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후회를 기록했는데, 첫 번째가 내가 원하는 삶을 살 걸, 두 번째가 그렇게 일만 하지 말 걸이었습니다. 실제로 심리학 연구에서도 사람은 실패한 경험보다 하지 못한 경험을 훨씬 더 깊게 후회합니다. 즉, 투자 실패보다 가고 싶었던 여행을 못 간 걸 더 후회한다는 겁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미완의 행동에 대한 후회라고 부릅니다. 돈을 써서 실패한 경험은 시간이 지나면 웃으며 이야기할 수 있지만 돈이 아까워서 하지 못한 경험은 평생 가슴에 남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생각해 보세요. 삼십 년 전에 뭘 샀는지 기억나십니까? 아마 대부분 기억 안 나실 겁니다. 하지만 삼십 년 전에 가족과 어디 가서 뭘 했는지는 기억나시죠? 자식들 운동회 갔던 일, 첫 여행 갔던 일. 물건은 사라지지만 경험과 추억은 오래도록 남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경험에 돈 쓰는 걸 아까워하십니다.
여행 비싸서 못 가. 공연 티비로 보면 되지. 취미 나이 들어서 뭘 새로 해. 그리고 늘 말하죠. 나중에. 하지만 그 나중이 언제입니까? 내년에는 더 늙습니다. 몸이 더 불편해집니다. 지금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내년엔 불가능해질 수도 있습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데니얼 카너먼 교수가 밝혀낸 게 있습니다. 사람들은 돈을 쓸 때 미래의 자신을 상상 못한다는 겁니다. 지금 돈을 아끼면 나중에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나중에 나는 지금보다 더 늙고 더 제한적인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돈은 그대로 남고 사람은 후회를 남긴 채 떠납니다. 여러분, 돈의 가치는 지금 있습니다. 젊을수록 건강할수록 돈의 가치가 높습니다. 팔십 세의 백만 원보다 칠십 세의 백만 원이 더 가치 있습니다. 왜냐하면 칠십 세는 더 멀리, 더 오래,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여행이 그렇습니다. 실제로 팔십 대, 구십 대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것 일 위가 더 많이 여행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육십 대에는 나중에 가면 되지라고 생각했지만 칠십 대가 되니 체력이 떨어지고 팔십 대가 되니 가고 싶어도 갈 수 없게 된 거예요. 여행은 돈이 너무 많이 든다고 생각하시나요? 꼭 그렇지 않습니다. 해외여행이 부담스럽다면 국내 여행을 다녀오세요. 제주도, 강원도, 경주, 전주, 가까운 곳에도 가볼 만한 곳이 많습니다. 일박 이일 여행이 부담스럽다면 당일치기로 다녀오세요. 중요한 것은 거리나 비용이 아니라 일상을 벗어나는 경험 자체입니다. 그리고 매달 하나씩 작은 목표도 정해보세요. 이번 달에는 가보고 싶었던 축제 가기, 다음 달에는 친구들과 온천 가기, 그 다음 달에는 손주와 동물원 가기. 이렇게 작은 계획들을 실천하다 보면 일 년 후에는 열두 가지 행복한 기억이 생깁니다. 좋아하는 트로트 가수 콘서트나 공연도 보러 가세요. 비싸서 못 가라고 하지 마세요. 그 두세 시간의 경험이 몇 달 동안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요즘은 지역 문화센터에서 저렴한 공연도 많아요. 맛집을 찾아다니는 것도 좋은 경험입니다. 티비에서 본 식당, 친구가 추천한 곳 가보세요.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경험은 돈으로 살 수 있는 단순하지만 확실한 행복이에요. 그리고 꼭 사진을 남기세요. 기억은 흐려져도 사진은 그날의 추억을 그대로 품고 있습니다.
옷장에 있는 옷 중에 몇 년 전에 산 것, 이제 안 입으시죠? 물건은 낡고 유행이 지나면 가치가 없어집니다. 하지만 십 년 전 여행 사진은 어떻습니까? 볼 때마다 행복했던 순간이 되살아나죠. 경험과 추억은 절대 낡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 소중해집니다. 여러분, 생애 마지막에 가장 후회하는 것은 너무 많이 썼다가 아니라 하고 싶은 걸 못했다입니다. 마지막 순간 통장 잔고 보면서 미소 짓는 사람 본 적 있으세요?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가족 사진을 보며 여행 이야기를 하며 행복했던 추억을 떠올리며 미소 짓는 사람은 수없이 많습니다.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경험에 투자하는 돈은 절대 낭비가 아닙니다. 그것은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가장 현명한 투자입니다. 다섯 번째로 절대 아껴서는 안 되는 것은 남의 도움과 편리함을 위한 돈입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은데도 모든 걸 혼자 하려고 하시나요? 청소도 혼자, 빨래도 혼자, 장보기도 혼자. 그러다가 무릎이 아파서 쪼그리고 앉지도 못하고 허리가 아파서 걸레질도 힘들어 하시면서 말이에요. 이제는 남의 손을 빌리는 것도 필요한 투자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두 번이라도 청소 도우미를 부르세요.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체력을 아껴서 더 중요한 일에 쓸 수 있거든요. 손주들과 놀아주는 일, 친구들과 수다 떠는 일, 이런 게 더 소중하지 않나요? 실제로 칠십팔 세 박 어르신은 한 달에 이십오만 원을 들여 월 이 회 청소 서비스를 이용하고 계십니다. 처음에는 돈 아깝다고 하셨는데 지금은 그 시간에 경로당에서 친구들과 화투도 치고 손주 돌보는 일도 할 수 있어서 너무 만족한다고 하세요. 택시비도 아끼지 마세요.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가는 게 힘들고 지하철 계단이 버거우면 택시를 타세요. 삼천 원, 오천 원 아끼려다가 넘어져서 다치면 몇백만 원이 들어갑니다. 특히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에는 안전이 우선입니다. 병원 갈 때, 장 볼 때, 무거운 짐이 있을 때는 주저하지 말고 택시를 이용하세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이야말로 노년기 삶의 질을 결정하는 핵심입니다. 안경이나 보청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안 보여도 참고 잘 안 들려도 참는 분들이 많으세요. 하지만 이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보고 듣는 자극이 줄어들면 뇌 기능이 떨어지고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집니다. 결국 우울증과 치매 위험이 급격히 높아져요. 시력이나 청력을 위한 지출은 세상과 연결되기 위한 필수 투자입니다.
스마트폰이나 온라인 뱅킹도 배워서 사용해 보세요. 이것만 배워도 생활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병원 예약을 집에서 할 수 있고, 자녀들과 화상통화도 할 수 있고, 택시도 앱으로 부를 수 있어요. 처음엔 어려우실 수 있지만 한번 익숙해지면 생활이 훨씬 편해집니다. 특히 코로나 같은 상황이 또 올지 모르잖아요. 그럴 때 디지털 기기를 다룰 수 있으면 세상과의 연결고리가 끊어지지 않습니다. 온라인 장보기도 배우시면 집에서 편리하게 필요한 물건을 살 수 있어요. 무거운 쌀포대, 화장지 같은 것들을 직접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지죠. 배달비 삼천 원이 아까우실 수 있지만 그 시간과 체력으로 더 가치 있는 일을 하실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시간과 힘을 아껴서 더 의미 있는 곳에 쓰는 겁니다. 청소, 빨래, 장보기 같은 힘든 일은 남에게 맡기고 여러분은 더 소중한 일에 집중하세요. 독서, 취미 활동, 사람들과의 만남, 이런 것들이야말로 노년기에 진짜 필요한 일들입니다. 젊을 때는 모든 걸 혼자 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선택해야 할 때입니다. 꼭 내가 해야 하는 일과 남에게 맡겨도 되는 일을 구분하는 지혜가 필요해요. 한 시간 관리 전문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진짜 부자는 돈으로 시간을 사는 사람이다. 시간은 돈으로 살 수 있지만 돈은 시간으로 살 수 없다. 여러분의 남은 시간을 정말 가치 있는 곳에 쓰세요. 부처님이 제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중도를 걸으십시오. 지나치게 아끼지도 말고 지나치게 낭비하지도 마십시오. 필요한 것에는 쓰되 탐욕으로 쓰지는 마십시오. 여러분이 평생 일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돈을 모으기 위해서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좋은 삶을 살기 위해서였을 것입니다. 가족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였을 것입니다. 편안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서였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돈을 사용할 때입니다. 모으기만 하고 쓰지 못한다면 그 돈은 대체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죽을 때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집도, 차도, 통장의 숫자도 가져갈 수 없습니다. 가져갈 수 있는 것은 단 하나, 여러분이 살아온 순간들, 경험했던 것들, 사랑했던 사람들과의 추억뿐입니다. 평생을 다른 사람들을 위해 희생하며 살았다면 남은 시간만큼은 자기 자신을 위해 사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죽을 때 여한이 없도록 그렇게 사세요. 십 분 지혜가 여러분의 행복하고 풍요로운 노년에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더 많은 분들께 이런 지혜가 전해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